이러한 상황에서는 결국 양극화가 심해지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편의점 업계에 재직 중인 편선생이라고 합니다. 편의점 창업을 희망하시는 예비 점주님들과 기존 점주님들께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사실 이번 주에는 이천이십사 년 편의점 업계 상반기 리뷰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갑자기 이천이십오 년 최저임금이 결정이 되어 급하게 영상을 만들었고, 어, 다음 주에 이천이십사 년 편의점 업계 상반기 리뷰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저임금위원회는 십이일 새벽 정부 세종청사에서 제십일 차 전원회의를 열고 표결을 거쳐 이천이십오 년도 최저임금을 시간당 만 삼십 원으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현재 어려운 경제 상황을 반영하는 적절한 상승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최저임금위원회는 십일 차 회의 끝에 최종안으로 일만 백이십 원과 일만 삼십 원을 서로 제시했고, 어, 결국 이날 오전 두 시 삼십구 분께 사용자안 열네 표, 노동자안 아홉 표로 어, 사용자안이 최종 결정됐다. 이는 올해 시간당 최저임금 구천팔백육십 원보다 일 점 칠 퍼센트 인상된 금액이다. 어, 올해보다 일 점 칠 퍼센트 오른 금액으로 인상률은 높지 않지만 천구백팔십팔 년 최저임금제도 도입 이후 처음으로 일만 원을 넘었다는데, 어, 상당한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최저임금 일만 원 돌파는 우리나라의 최저임금 제도가 도입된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삼십칠 년 만이자 시간당 오천 원 문턱을 넘어선 지 십일 년 만이라고 합니다. 최저임금 첫 해인 천구백팔십팔 년은 유일하게 업종별 차등 적용이 이루어진 해였는데 식료품, 섬유, 종이 등 열두 개 업종은 사백육십이 점 오 원, 기계, 철강, 운수장비 등 열여섯 개 업종은 사백팔십칠 점 오 원이 적용됐습니다. 이듬해부터는 업종별 차등 적용 대신 육백 원 단일 최저임금이 적용됐고 이후엔 쭉 단일 기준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일만 원이라는 최저임금 액수 자체는 상징적이지만 인상률은 일 점 칠 퍼센트로 역대 두 번째로 낮은 인상액입니다. 가장 낮았었던 때는 이 년 전 이천이십일 년 최저임금으로 전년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작년 결정된 올해 최저임금의 인상률도 이 점 오 퍼센트로 그 다음으로 낮은 수준이었으나 내년 최저임금 인상률이 끝에서 두 번째 자리를 대신 차지하게 됐습니다. 노동계는 이천십육 년 심의 때 처음으로 일만 원 요구를 했었는데 열 번 도전 끝에 드디어 달성을 한 결과물이라고 합니다. 당시 이천십오 년 적용 최저임금이 시간당 오천오백팔십 원이었으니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인상을 주장한 셈입니다.
어, 치열한 공방 끝에 이천십육 년 최저임금은 팔 점 일 퍼센트 오른 육천삼십 원으로 결정됐고 그 이후 계속 일만 원을 주장하였습니다. 어, 최저임금 일만 원은 문재인 전 정부의 국정과제이기도 했습니다. 문 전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 이천이십 년까지 최저임금 시간당 일만 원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당시 여당이었던 홍준표 대통령 후보도 또한 최저임금 일만 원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어, 분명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겠지만 정치인들은, 어, 표심을 위해 막무가내식 공약도 마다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고 정말 임기 내 일만 원을 만들기 위해, 어, 소득주도 성장을 외치며 두 차례 가파른 인상을 했다가 부작용이 크게 발생하게 되었고 다음 해에는 이 점 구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폭을 확 줄여버립니다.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 어, 두 자릿수 급격한 인상 여파에 코로나십구까지 겹치며 전 정부 임기 중 최저임금 일만 원 약속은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당시 편의점들은 엄청난 타격을 입으며, 어, 점주님들께서 근무 시간을 더 늘리는 등, 어, 몸으로 직접 때우는 식으로 인건비 상승을, 어, 방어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러한 과도한 인건비로 인해 여러 가지 대안들이 나오게 되었는데 그중 하나가 심야 시간대 판매 가격 인상과 최저임금 업종별 차등 지급입니다. 어, 먼저 심야 시간대 판매 가격 인상에 대해서는 편의점 협회에서 지속적으로 주장하는 건으로 아직은 업계에서도 반응이 없는 사안인데 옆나라 일본에서는 올해 사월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는 유명 규동 프랜차이즈에서 심야 시간대 가격 인상을 하였다고 합니다. 일본의 한 쇠고기 덮밥 전문점이 업계 최초로 심야 요금을 도입해 화제다. 어, 현재 일본은 일부 패밀리 레스토랑 등에서 심야 요금제를 적용하고는 있지만 대표적인 서민 음식인 규동에 심야 할증이 붙은 건 이 식당이 처음이다. 규동 전문점인 스키야는 지난 삼 일부터 심야 요금제 도입을 오후 열 시부터 다음날 오전 다섯 시까지 모든 메뉴 가격의 칠 퍼센트를 추가해 받는다. 어, 스키야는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한다. 어, 우리나라에서 만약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면 불매운동은 물론 엄청나게 욕을 먹을 거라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만약 누군가가 총대를 메고 심야 시간대 가격을 인상해 버린다면 하나둘씩, 어, 인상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어, 두 번째 대안은 최저임금 업종별 차등 지급입니다. 우리나라는 유럽에 비하면 최저임금이 낮지만 아시아에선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최저임금이 과하다는 의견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임금 지급 능력이 다른 업종보다 현저히 떨어지는 취약 업종의 지불 능력을 고려해야 한다며 한식, 외국식, 기타 간이 음식점, 택시 운송업, 체인이나 편의점만큼은 최저임금 차등 적용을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저임금이 결정되기 전인, 어, 칠월 이일 최저임금 업종별 구분 적용을 가지고 회의가 열렸는데 찬성 열한 표, 반대 열다섯 표로 결국 부결이 되었습니다. 어, 기사 한번 보시겠습니다.
최저임금을 업종별로 구분해 적용하는 방안이 또 무산됐다. 어, 최저임금위는 이일 내년도 최저임금을 업종별로 차등 적용하는 방안을 표결해 부결시켰다. 어, 지킬 수 없는 최저임금 문제를 바로잡는 첫 단추는 어, 최저임금을 업종별로 차등 적용하는 것이다. 어, 실제로 업종별 구분 적용이 이루어진 것은 제도 시행 첫 해인 천구백팔십팔 년이 유일하다. 어, 이천십팔 년 이후 수결제 표결을 했지만 번번이 부결됐다. 어, 경영계는 이번에 음식점, 뭐 택시, 편의점 등, 어, 세 개 취약 업종만은 다른 업종에 적용하는 최저임금보다 낮은 임금을 줄 수 있게 해달라고 제안했지만, 어, 결국 부결됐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최저임금 업종별 구분 적용도 무산이 되었습니다. 만약 최저임금 업종별 차등 지급이 가능하게 되면 형평성 문제도 분명 발생하겠지만 결국 알바들이 선택을 할 문제이고, 어, 알바가 안 구해지면 자연적으로 최저임금을 올릴 것이기 때문에, 어, 나쁘지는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열아홉 개 국이 최저임금 차등 적용을, 어, 한다곤 하는데 대표적으로 미국, 일본, 중국 등이 있습니다. 위 나라들은 차등 적용이 문제없이 잘 지켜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돈 주는 사람이 돈이 있어야 돈을 주는데 줄 돈이 없는데 많이 주라고 하면 그냥 안 뽑고 안 쓰고 말 겁니다. 이렇게 되면 조금 덜 팔아도, 어, 사람 안 쓰고 그냥 직접 운영하는 곳이 많아질 것이고 결국 로봇과 기계가 인간을 대체하게 되는 시기가 더 빨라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내 임금만 오르는 게 아니라 물가도 또한 상승하게 되어 많이 받아도 많이 지출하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될 것입니다. 결국 이 싸움에서 승리자는 대기업 생산직, 어, 외국인 노동자가, 어, 될 것 같습니다. 최저임금이 많이 올라야 된다고, 어, 주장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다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결국 양극화가 심해지게 될 겁니다. 편의점뿐만 아니라 모든 업종들이, 어, 이 모든 비용들을 지급하고도 버틸 수 있는 사람들만, 어, 끝까지 계속 살아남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자영업자, 폐업자 수가 십일만 명 늘어난 구십일만 명에 육박하고, 어, 대출 잔액도 천오십육조라고 하는데 그만큼 힘들어진 경제 상황 속 묵묵히 버티고 계신 점주님들 응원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꼭 살아남아서 양극화 속 상위권 점포들을 운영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편의점만큼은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 이천이십사 년 편의점 업계 상반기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편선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